여러분, 여기 가다가 팝마트를 발견했어요. 이거 진짜예요, 진짜. 와, 이거 실화예요. 오, 다양한 것들이 팔아요, 팔아. 엄마! 와, 여기 많다. 와, 얘, 이거 뭐야? 뭐야, 얘? 아, 귀엽다. 멋있다. 오, 이거 그거다. 이거 그 디지몬. 디지몬. 이런 것들이 나오나 보네요. 아니, 저희 잠깐만. 아니, 저희 잠시, 아우, 잠시만요. 여러분, 이걸 샀거든요. 여기는 스파이더맨 중에서 이거 아니면 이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어떤 게 있어요?
네, 이렇게 다양한 스파이더맨이 있는데 이거 아니면 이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팝마트.
팝마트인데 이제 개봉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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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잠시만요. 이런 거라면 알 수가 없네. 어쨌든
과연.
아, 뭐야 이게. 아쉽지만 에? 이거 뭐죠? 네. 아!
세 번째 게 나왔군요. 아빠 좀 뜯어주세요. 이거 좀.
여러분, 일단은 아, 이 거미줄을 봐봐요. 뭐라고? 이거
어.
오! 이렇게 나보네요?
오빠 이거 좀
아, 포켓송이 안 나왔다.
봐봐요. 앞에 보여주세요.
오! 거미줄 어디 있어? 거미줄.
엄마 것도 한번 뜯어봐 주세요.
잠깐만, 거미줄은 거미줄? 아, 일단은 엄마 가방으로. 뚜루루루루. 아, 잠깐만, 이거 엄마 거 아니야?
뭐가 나오는지만 뜯어봐 주세요.
뭐가 나올까요? 아니, 근데 엄마 건데 내가 꼭 뜯어야 돼?
도와줘.
아, 내 거도 아닌데. 잠깐. 초록색 느낌이 난다면, 초록색이라면, 이 아이가 뽑힌 것 같은데. 약간 아이가 맞을까요? 하나, 어우야, 이거 엄마 거예요. 제가 걸 이상한 스타일러인데. 오호! 하나, 둘, 셋!
아이. Oh my God.
파랑이 나왔네요, 파랑이.
감사합니다.
끝!
끝. 이상 팝마트였습니다.